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먼저 오늘 성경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 중에 오늘은 로마서 5장 열어서 6절부터 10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있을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예, 너무나도 귀한 말씀. 그냥 아멘 되는 특별한 많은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좌우에 한번 보면서 늘 보는 얼굴이지만 반갑습니다. 복된 주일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벌써 우리는 이제 봄이 온다는 입춘도 지났습니다. 이제 이번 주간에는 또 구정을 통과하는 주간입니다. 아무리 추워도 봄은 옵니다. 아무리 어두워도 또 아침은 옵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입니다. 밤중에 누가 노래할 자가 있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밤중에도 노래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읽어진 본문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자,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들이는 삶이 능력이요 축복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들이는 삶이 축복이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자, 성경을 가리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구약, 신약 이렇게 말씀합니다. 언약의 말씀입니다. 이 지구촌에 살고 있는, 아니 뭐 지구촌 아니라 할지라도 생명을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중에 약속은 사람만 하고 삽니다. 다른 동물들은 전부 본능에 따라 삽니다. 집에 키우는 개가 오늘 약속이 있어서 좀 나갔다 올게요, 이런 법이 없습니다. 다 그저 본능 따라 삽니다. 사람은 약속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뭐 우리의 모든 사회 구조, 가정 구조, 교회 구조, 모든 것은 약속에 의하여 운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약속입니다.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약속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그 약속을 하고 살 수 있도록 DNA를 우리에게 심어주셨고 그것이 지금 이 사회를 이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DNA가 좀 잘 살아서 그 형상이 좀 가까이 간 사람이 바로 약속에 신실한 사람입니다. 아멘 아닙니까? 여러분, 약속에 신실하지 않으면 어디 가서도 사람 대접 못 받습니다. 저도 뭐 부족하지만 제가 한 약속은 지키려고 무지무지 애를 씁니다. 특히 시간 약속, 이 뭐 물질 약속, 약속을 한번 하면 지키려고 무지무지 애를 씁니다. 아니, 그 사람은 나한테 잘 안 지키는데 그거는 그 사람 편이고 나는 지켜가는 겁니다. 왜? 약속의 하나님을 우리가 닮아서 그것이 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회복돼 가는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그리스도께서 기약대로, 기약이 약속이죠. 기약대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랬죠? 그리스도께서 기약대로 죽으셨다는 겁니다. 언제? 우리가 약할 때. 또 그 뒤에 뭐라 그럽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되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따라 그 아들을 죽음의 자리에 내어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했다고 선포하지요.
또 그 뒤에 10절에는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을 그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죽음의 자리에 내어주셔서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을 보여주셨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확정해 줍니다. 아멘이죠. 이것은 무엇을 위함이다? 너희의 구원을 위함이라. 아멘이죠. 여러분, 이 세상이 이 약속으로 인해서 운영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적어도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아니면 전 세계에서 어디나 마찬가지지만 이 차를 운전을 하려면, 쉬운 예를 들겠습니다. 운전을 하려면 그 운전을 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약속, 규정, 이것을 통과할 수 있는 시험을 봅니다. 보지요. 그리고 그 통과하고 나면 또 차를 운행할 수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를 해서 면허증을 줍니다. 면허증을 받아가지고 운행하고 다니면서 그 법에 어긋나면 그 법에 어긋난 만큼 벌금을 물든지, 안 그러면 뭐 수감을 살든지 어쩌든지 법에 맞도록 운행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면허 시험을 볼 때 거기에 동의를 한 것과 마찬가지죠. 그렇지만 내가 이런 법 세워주세요, 이런 법 세워주세요, 이런 법 세워주면 이렇게 할게요, 이런 건 없지요. 일방적으로 나라에서 정해서 네가 동의하겠니? 동의하면 면허증 줄게, 이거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경을 통하여 주신 언약은 일방적으로 주신 거예요. 이걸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주신 거 일방적인 겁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준 거 일방적인 겁니다. 야곱에게 준 것도 일방적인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것도 일방적인 겁니다. 일방적인 것을 우리는 크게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모세를 통하여 주신 것은 언약이라기보다 율법입니다. 율법은 정죄하는 거지요. 율법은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 이전에 하나님의 언약은 뭡니까? 행하라 있기 전에 네가 받아들이는 겁니다. 네가 이 법을 받아들이면 이 법대로 너에게 모든 걸 준다는 겁니다. 우리의 동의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동의하기 전입니다. 제안하기 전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을 말할 때 적어도 세 가지가 그 속에 들어있는데 그것이 뭐냐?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거. 이게 신적이라는 거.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의 구원은 저와 여러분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겁니다. 또 하나님께로 주어진 것은 영원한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합니다. 그 누구도 변개시킬 수가 없습니다. 왜? 그분보다 더 큰 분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 누구도 하나님의 법을 바꾸자 이런 사람 없습니다. 바꾸자고 하는 지만 그 법에 깔려 죽는 겁니다.
영원한 법입니다. 그리고 그 법은 완전한 법입니다. 그런데 그 법은 100% 은혜의 법입니다. 은혜의 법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의 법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라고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면 영생입니다. 안 받아들이면 그 법에 치여서 죽는 겁니다. 여러분, 몰라서, 운전하다가, 나 잘 몰라서 그랬어요. 몰라서 그래도 안 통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지구촌에 만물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다 씹어놔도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알아먹을 길이 없어. 특별 계시로 내가 이런 자야 하고 약속의 말씀 성경을 주셨으면 이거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알아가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 법을 아는 만큼 그 법 안에 거하는 겁니다. 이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기약대로, 약속대로. 자, 기약대로 하나님께서 그 기약대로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낸 그 그리스도, 하나님의 기약대로 이 땅에 살게 하시고 기약대로 죽음의 자리에 내어주셨습니다. 맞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약대로 죽음의 자리에서 그를 일으키셨습니다. 맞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끌어올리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이게 하나님 하신 일이죠. 그리스도는요, 기약대로 오셨습니다. 기약대로 오셔서 사셨습니다. 기약을 가지고 오셔서 기약대로 사셨어요. 기약대로 죽음의 자리에 나아갔습니다. 자원하지요? 기약대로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죽었다가 사흘 만에 일어나리라. 기약대로 말씀하신 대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올라가셔서 우리에게 기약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데 가서 처소 예비되면 너를 데리고 나와 함께 영원한 처소에서 같이 살자. 기약입니다. 기약입니다. 그가 기약대로 오셔서 우리와 또 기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도 모든 기약을 다 이루시고 우리에게 그 기약을 주시면서 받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령께서도 어떡합니까? 성령께서도 그 기약대로 아버지로부터 또 아들로부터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기약대로 오셨습니다. 그렇죠? 오신다고 얼마나 말씀을 많이 했습니까? 구약에서도 마찬가지고 기약대로 오셔서 기약대로 저와 여러분 속에 들어오셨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우리를 주관해 가십니다. 이 사실들이 믿어지도록, 이 사실이 아멘되도록, 그리고 이 사실에 내 생을 걸어놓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는 분이 성령이십니다. 맞지요? 그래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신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은 곧 말씀 충만이요, 말씀 충만은 곧 성령 충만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이 기약대로 모든 것을 운행하십니다. 우리가 약속된 법을 따라 자동차를 운행하듯이, 약속된 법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듯이, 하나님은 약속된 그 약속을 가지고 이 세상을 운행하십니다. 우리를 운행해 주십니다. 우리도 그 약속 안에서 운행할 수 있는 자 축복입니다. 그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자에게, 그것을 인정하고 거기에 통과한 자에게 면허증을 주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기약을 받아들이고 아멘하고 하는 자에게 우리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시는 겁니다. 아멘이죠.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은 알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알고 이것이 얼마나 크고 좋은 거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약대로 그리스도를 죽음의 자리에 내주셨다. 그리스도도 기약대로 죽으셨다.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의 확증이었다. 우리를 흔들릴 수 없는 구원을 주시기 위한 방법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확실한 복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로마서 이제 7장에 가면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 수 있겠느냐? 이러면서 탄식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사망의 몸, 오늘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신 그 주님이 그것을 깨달았을 때 사도 바울은 사망의 몸이라고 하는 이것을 가지고 와가지고 비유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사망의 줄에 묶여있는 자와 같다는 겁니다. 우리 박장로님 늘 간증하시면 사망의 줄이 여기에 걸려있는데도 모르고 사는 게 인생 아닙니까? 탁 버튼 누르면 그냥 가는데, 여러분, 이 사망의 줄이 그 당시에는 어떨 때 사망의 줄이었느냐? 사람 목매다는 줄이 아니라 죽은 시체와 살아있는 사람을 줄로 꽁꽁 묶어가지고 그냥 두는 겁니다. 그러면 죽은 시체의 두려움과 거기에 있는 균과 이런 것들이 여기 하나가 돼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죽어가는 것, 이게 그 당시에 형벌이었습니다. 사형법이었습니다. 십자가형도 있고 사망의 줄로 묶어놓는 이 법도 있는 겁니다. 이것이 사망의 법입니다. 이 사망의 몸입니다. 이 사망에서 이 줄을 누가 끌어주냐 이겁니다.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여 시켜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이걸 가리켜 우리가 연약할 때라고 표현했습니다. 연약이라는 말을 이 사전에 찾아보니까 미숙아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성경 사전에서 미숙아, 미숙아. 우리가 미숙아로 태어나가지고 그냥 놔두면 스스로 도무지 살아갈 수 없는 이런 미숙할 때 하나님은 이를 품에 안으시고 살려주셨다는 겁니다. 그것도 자기 생명과 바꿔주셨다는 겁니다. 아, 이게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여러분, 이 사랑이 좀 느껴집니까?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미숙아인 나를 끌어안으시고 내 대신 너 죽으라는 겁니다. 기가 막힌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약속대로 기약대로 이제 내 옷 입고 네가 살아다오. 내 옷 입고 네가 살아다오. 이게 우리를 그 기약대로 불러내신 목적입니다. 불러내신 이유입니다. 오늘 성경 10절에 분명하게 선포했지 않습니까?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너 죽을 자리에 내가 죽어줄게. 네가 대신 살아다오. 이렇게 하려고 저와 여러분을 불러내셨습니다. 아멘 아닙니까? 진실로 아멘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연약할 때 우리에게 그 기약대로 그 말씀대로 우리가 부르는 그 찬송대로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아멘입니다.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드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안에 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 은혜의 약속은 받아들이면 축복입니다. 받아들이면 능력입니다. 받아들이고 사는 것이 믿음 생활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오늘 성경에서 우리 주님이 기약대로 행하신 일, 우리 하나님이 기약대로 행하신 일, 그리고 성령이 기약대로 행하신 일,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기약을 따라 우리 또한 그 기약 안에 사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사는 동안에 이 약속에 대해서, 신뢰도에 대해서 어느 한 이 기관이 갤럽으로 조사를 했는데 대한민국 백성들, 거기에 이제 뭐 다는 아니겠죠? 일정된 사람들에게 물었는데 너무나도 참 기가 막힌 거, 80%가 다른 사람 안 믿는다는 겁니다.
80%가 그거 안 믿는다는 겁니다. 이 프로테이지는 OECD에 가입된 나라 중에 제일 하위랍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날 위에 있는 자들이, 저 위에 있는 자들이 너무 거짓말을 잘해가지고, 아니 저 사람도 거짓말 하는데 뭐 이래가지고 저 거짓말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전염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온 백성들이 이 거짓이라고 하는 전염병, 이게 처음에 뿌린 거는 사단이 뿌렸지만, 사단이 에덴 동산에서 하와한테 뿌렸지만, 이게 사람들에게 내려오면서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너무 꽃을 많이 피우고 있어요. 주여, 진리의 사람들이 거짓의 체계를 이기게 해 주옵소서. 이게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야 할 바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기약대로 내 백성이 된 자야. 너 내 기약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예수를 너 대신 죽였어. 예수도 내가 너 대신 죽었어. 내가 거룩한 성령이지만 추한 너한테 와서 너 속에 내가 자리를 잡았어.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기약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죄인 되었을 때, 연약할 때, 원수되어 있는 그를 주님은 포기하고 버리지 아니하고 기약을 만들어서 그 기약을 우리에게 적용시켜서 오늘날 구원받게 하셨다면 우리가 얼마나 아멘입니까? 주여, 나로 이 말씀 앞에 진실로 아멘되게 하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가장 큰 사기, 가장 큰 속임, 바로 그것이 뭡니까? 영생이 어디 있어 하는 사기입니다. 죽어봐야 알지 사기입니다. 이 사기에서 여러분들이 결코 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기꾼에 걸리면 망해요. 사기꾼들의 특징이 뭐겠습니까? 도무지 지킬 수 없는 약속을 가지고 너무 확실하게 사기를 쳐가지고 지킬 것처럼 말을 해서 그 사람을 파멸시키는 거 아닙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지상 최고의 사기꾼 사단의 사기에 속지 말고 주님의 말씀의 생명을 걸어서 그 언약 안에, 그 기약 안에, 그 말씀 안에 우리의 삶을 탁 걸어놓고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을 읽으면 문설주에 피 발라라 언약입니다. 바른 자는 살고 안 바른 자는 죽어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싫어요. 그러면 넌 죽는 거예요. 그냥. 놋뱀 바라봐라. 바라보면 사는 거고 안 바라보면 죽는 거예요. 아이, 그 놋뱀 내 동의 없이 누가 바라보라고 그래. 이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언약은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면 생명이고 능력이 되는 겁니다. 라합한테 붉은 줄 매놔라. 아이고, 그거 안 맬 거야. 안 매놓으면 그날 망하는 거예요. 그냥 주어진 거예요. 그죠? 주어진 약속이에요. 주 예수 믿어라. 구원받는다. 약속 아닙니까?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언약 아닙니까? 그러면 그 약속을 하신 분이 이루실 거잖아요. 여러분, 약속을 해놓고 못 지키는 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왜 못 지키냐? 언제 못 지키냐? 그거 지킬 능력이 없으면 못 지켜요. 그렇죠? 아무리 약속을 해놔 보세요. 능력이 없으면 못 지키지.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모든 약속에 능하신 하나님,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 그분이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언약 안에서 여러분과 제가 아멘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염려가 내게 엄습할 때도 그의 말씀 믿고 힘써 싸워 이기면서 우리가 기약된 백성으로 그 기약 안에서 그 기약된 모든 것들을 받아 누리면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세상은 온 천지가 거짓 체계로 돌아가고 있는, 이 사단의 거짓 체계가 왕노릇하고 있는 이런 때 우리가 그 거짓 체계에 속지 말고 사기당하지 말고 진리 체계, 하나님의 말씀, 기약 안에 우리가 확실히 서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살리시려고, 영생 주시려고, 천국 주시려고 자신의 생명을 제물로 내어놓으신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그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증거의 역사가 오늘 그 기약을 받고 그 기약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세우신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